환승입니다.
운행 전 노선번호를 입력하여 주세요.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환승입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대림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 사거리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 사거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 농협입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 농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고등학교 영진아파트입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고등학교 영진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초등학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기룬아파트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기룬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동성아파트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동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검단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검단 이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월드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월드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여우제고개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여우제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홈플러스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홈플러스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함성 이 차 아파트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함성 이 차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인창연립 북변터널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인창연립 북변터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효병원 국민은행 축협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효병원 국민은행 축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김포초교입니다.
손님 여러분, 차내 노약자석은 노약자, 장애인을 위해 지정된 자리입니다.
운행 전 노선버스를 입력하여 주세요.
주변에 노약자, 장애인이 서 계시면 자리를 양보합시다.
노선번호 미입력 시 과다요금이 발생하거나 버스 정보의 정확도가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운행을 시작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다음 정류소는
김포초교입니다. 풍년마을 김포고입니다. 어린이와 청소년은 등록된 선불교통카드를 이용하여 요금 할인 혜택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풍년마을 김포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사우고등학교 김포시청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사우고등학교 김포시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조림이 입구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조림이 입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선수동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선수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장곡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장곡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천등고개입니다. 승객 여러분, 카드를 단말기에 대지 않고 내리시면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 이번 정류소는 천등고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고촌입니다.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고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교다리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교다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사마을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상사마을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 승객 여러분, 화재나 비상탈출 시 운전석 등 차내에 비치된 소화기는 안전핀을 뽑은 후 노즐은 화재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시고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망치로 창문을 깨고 신속히 탈출하시기 바라며 즉시 일일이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개화역 광역환승센터입니다.